교회가 삼십팔 년 생일을 맞았지만 이것이 오십 년을 지켜갈지 아니면 백 년 동안 교회가 문을 여전히 열고 있을지 장담할 수가 없어요. 말세를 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? 주님이 어떻게 오신답니까? 도적처럼 온대요. 하나는 잠들었느냐, 깨어있느냐예요. 또 한 가지 있죠? 어둠의 자식들은 모른대요. 깨어있거나 빛의 자녀에 속해 있거나 그러면 예수님이 오는 징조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세상에 속하지 마라. 세상 유혹에 미혹에 당하지 마라. 깨어있어라 말이에요. 어떤 삶일까요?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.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게 밝은 곳에 속한 삶을 사는 거예요. 어둠에 속한 사람들은 징조가 보여도 눈치를 못 채는 거예요. 우리에게는 어둠이 없어요. 정말 성경 말씀대로 살았다면 어둠에 속하지 않았어요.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도둑처럼 주님이 오시지 않아요. 예비할 수 있는 시기가 분명히 있어요. 그러므로 여러분, 어둠에 속한 삶을 버리세요. 또 한 가지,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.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아라. 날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성화되는 삶을 살아라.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을 들이대세요. 겉옷 달라고요? 속옷까지 줄 마음으로 살아보세요. 이 말세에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이렇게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이게 깨어있는 신앙생활. 이런 사람들은 주님 오실 날을 예비할 수 있습니다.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. 더 영원한 세상이 기다리고 있어요. 어떻게 맞이할까요? 손해보더라도 양심껏 선한 삶을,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이 말세를 맞이해서 그렇게 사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.